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학습 주제는 be known for 그리고 be known to 그리고 be known as 그리고 be known by 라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이 표현들은 기본적으로 be known 이라는 표현 뒤에 전치사를 바꿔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표현들이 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표현으로 be known for 이라는 표현인데요. 뜻은 뭐뭐로 유명하다 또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비동사 다음에 나오는 known 이라는 단어는 K N O W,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단어 know, 알다 라는 단어의 과거 분사입니다. 형태는 be known for 다음에는 이유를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무엇 때문에 유명한지, 뭐로 무엇으로 유명한지 이유를 나타내는 명사를 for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을 통해서 자세하게 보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The park, 그 공원은 is known for the path. 이때 path 하면 산책길 또는 오솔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 공원은 산책길로 유명해 라는 뜻이 되겠고요. 두 번째 문장 보시면 The city, 그 도시는 is known for great scenery. 이때 great 하면 멋진, scenery 하면 풍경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그 도시는 멋진 풍경으로 유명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 known to 라는 표현인데요. 뜻은 누구누구에게 유명하다 또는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라는 뜻입니다. 형태는 be known to 다음에는 상대나 대상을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누구에게 유명한지, 누구에게 알려져 있는지 그 상대나 대상을 나타내는 명사를 to 다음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을 통해서 자세하게 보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K-pop, K-pop은 is known to the world. The world 하면 세계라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K-pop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Her food, 그녀의 요리들은, 그녀의 음식들은 are known to her neighbors. 이때 neighbor이라는 단어는 이웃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의미는 그녀의 요리들은 이웃들에게 유명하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 known as 라는 표현인데요. 뜻은 뭐뭐로서 유명하다 또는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라는 뜻입니다. 형태는 be known as 다음에는 신분이나 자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즉, 어떠한 자격으로 유명한지, 어떠한 신분으로 잘 알려져 있는지 그 신분이나 자격을 나타내는 명사를 as 뒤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활용 예문 보시겠는데요. 첫 번째 문장 보시겠습니다. She, 그녀는 is known as the master. 이때 master 하면 명인, 장인, 대가 이러한 뜻이고요. of는 뭐뭐의라는 뜻입니다. 김치. 그래서 the master of kimchi 하면 김치의 명인, 김치 대가라는 뜻입니다. 전체적 의미는 그녀는 김치 명인으로서 유명해 라는 뜻이고요. 다음 문장 보시겠습니다. Italy, 이탈리아는 is known as the home of pizza. 이때 the home of pizza 하면 피자의 본고장이라는 뜻이고요. 그래서 전체적 의미는 이탈리아는 피자의 본고장으로서 알려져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표현은 be known by 라는 표현인데요. 뜻은 뭐뭐로 알 수 있다 또는 뭐뭐를 보면 알 수 있다 라는 뜻입니다. 형태는 be known by 다음에는 판단이나 근거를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활용 예문을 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보시면 He, 그는 is known by his friends. 그의 친구들로 알 수 있어. 즉, 그는 그의 친구들을 보면 알 수 있다. 그가 어떤 사람인지 친구들을 통해서 판단할 수 있다 라는 뉘앙스를 가진 문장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시면 A tree, 나무는 is known by its leaf. Its 하면 그것의, leaf 하면 잎, 나뭇잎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는 나무는 잎을 보면 알 수 있어 라는 뜻이고요. 즉, 나무의 상태는 잎, 잎사귀, 잎을 보면 시들었는지 물이 필요한지 싱싱한지 잘 자라고 있는지 판단할 수 있다 라는 뉘앙스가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중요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Be known for plus 이유 하면 뭐뭐로 유명하다 또는 뭐뭐로 알려져 있다. Be known to 다음에 상대나 대상을 쓰면 누구누구에게 유명하다 또는 누구누구에게 알려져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Be known as 다음에 신분이나 자격의 명사를 써주시면 뭐뭐로서 유명하다, 뭐뭐로서 알려져 있다 라는 뜻이고요. Be known by 다음에 판단이나 근거를 나타내는 명사를 써주시면 뭐뭐로 알 수 있다, 뭐뭐를 보면 알 수 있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활용 예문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세 번씩 읽어드리면 여러분도 따라서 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 그 공원은 산책길로 유명해 라는 뜻이고요. The park is known for the path. The park is known for the path. The park is known for the path. 다음 문장은 그 도시는 멋진 풍경으로 유명해 라는 뜻입니다. The city is known for great scenery. The city is known for great scenery. The city is known for great scenery.
이번 문장은 K-pop은 세계적으로 알려져 있어 라는 문장입니다. K-pop is known to the world. K-pop is known to the world. K-pop is known to the world. 다음 문장은 그녀의 요리는 이웃들에게 유명하지 라는 문장입니다. Her foods are known to her neighbors. Her foods are known to her neighbors. Her foods are known to her neighbors. 이번 문장은 그는 김치 명인으로서 유명해 라는 문장입니다. She is known as the master of kimchi. She is known as the master of kimchi. She is known as the master of kimchi. 다음 문장은 이탈리아는 피자의 본고장으로서 알려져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Italy is known as the home of pizza. Italy is known as the home of pizza. Italy is known as the home of pizza. 이번 문장은 그는 그의 친구들로 알 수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He is known by his friends. He is known by his friends. He is known by his friends. 다음 문장은 나무는 잎을 보면 알 수 있어 라는 뜻입니다. A tree is known by its leaf.
A tree is known by its leaf. A tree is known by its leaf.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